하남으로 하람으로 빨로 라파에 때린데 미 지하철로 갈까요? 지하철로 갈까요? 지하철로 갈까요? 지하철로 갈까요? 지하철로 갈까요? 바이드로에 롯 메이리메카 버스로 갈까요? 버스로 갈까요? 버스로 갈까요? 어.. 롯띠나카 바이드로에 롯파이테린디쿼아카 길이 막히니까 지하철로 갑시다 길이 막히니까 지하철로 갑시다. 길이 막히니까 지하철로 갑시다. 김남 수프 둘의 찬카 숟가락으로 국을 먹어요 숟가락으로 국을 먹어요 숟가락으로 국을 먹어요. 숟가락으로 국을 먹어요. 밥과 밥을 같이 먹어요. 젓가락으로 반찬을 먹어요. 젓가락으로 반찬을 먹어요. 젓가락으로 반찬을 먹어요. 이네, 파사카울이 일려 와 라이카. 이것을 한국어로 뭐라고 해요? 이것을 한국어로 뭐라고 해요? 이것을 한국어로 뭐라고 해요? ลบ도양วย지우개ลบค่ะ우개로 지워요. 지우개로 지워요. 지워요. 길이야 어 보다. <뭐라> 어이 화장품을 한번 써봐요. 이 화장품을 한번 써봐요. 이 화장품을

한번 입어보세요. 그럼 한번 입어보세요. 콘지은 나저요, 말미하. 지은 씨가 집에 있을까요? 지은 씨가 집에 있을까요? 지은 씨가 집에 있을까요? 매 모르겠어요. 전화해 봐요. 모르겠어요. 전화น봐요หนังสือนั้นสนุกไหมคะคือ책เจคมิอิสเยคือ책เ미있어요그ิสเยคือ책เ미있어요ิสเ,เ,ค,เ,เค่ะลองอ่านดูไหมคะ 네. 한번 읽어 볼래요? 네. 한번 읽어 볼래요? 네, 한번 읽어 볼래요? 기리야 어 주다. 기리야 어 주다. 빛나다 해놓은가? 창문 좀 닫아주세요. 창문 <TH> <strikes> <spirituality> 좀 닫아주세요. 창문 좀 닫아주세요. 콘냥소카그가빠오니 해놓이래메카. 영수 씨이 가방 좀 들어 줄래요? 영수 씨이 가방 좀 들어 줄래요? 영수 씨이 가방 좀 들어 줄래요? 내네 제가 들어줄게요 네 제가 들어줄게요 네 제가 들어줄게요. 네, 제가 들어 줄게요. 어어어 제가 한국어 공부를 도와줄까요? 제가 한국어 공부를 도와줄까요? 제가 한국어 공부를 도와줄까요? 하. 약마카. 네, 너무 어려워요. 네, 너무 어려워요. 네, 너무 어려워요. 나콘 낭티 해로에 학생들은 자리에 앉아 주세요. 학생들은 자리에 앉아 주세요. 학생들은 자리에 앉아 주세요. ขอใส 만두 2인 분을 포장해 주세요. 만두 2인 분을 포장해 주세요. 만두 2인 분을 포장해 주세요. ขอบคุณที่รับชมและรับฟังนะคะฝากกด subscribe กดไลค์แล้วก็เปิดกิ่งแล้วฝากกดเพจ Facebook ภาษาเกาหลีทีวีแลยะนะ IG ไทนคนเล่นทีวีด้วยนะคะขอบคุณะคะ่ะขาน่าจะก็หม่ค่ะ